살랑살랑 기분 좋은 바람과 함께하는 강남구청 인터넷방송국 내일책방. 오늘 소개할 책은 다키모리 고토 저자의 슬픔의 밑바닥에서 고양이가 가르쳐준 소중한 것입니다. 일본에서 베스트셀러로 뜨겁게 사랑받고 있는 오늘의 책은 다키모리 고토 저자의 데뷔작인데요. 단숨에 10만 부를 돌파한 이 책은 제목에 드러나 있듯이 슬픔의 밑바닥에서 허우적거리는 사람들과 고양이 간의 끊을 수 없는 연결고리를 다룹니다. 배경은 어느 평범한 동네, 그 동네의 작은 파친코 가게에서 일하는 29살의 고로와 성공을 간절히 그리며 심부름센터에서 일하는 파친코 단골 히로무는 누가 봐도 성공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파친코 가게 앞에 놓인 노트에서 고양이는 밥을 며칠 안 먹으면 죽나요? 라는 물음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노트는 주인 없는 개와 고양이에게 새 주인을 찾아주는 입양 부모 찾기 노트였습니다. 노트에 쓰인 그 질문으로 인해 주인공들의 삶은 크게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고양이와의 기묘한 만남으로 인해 변하는 삶, 내게 스토리로 행복을 전하는 슬픔의 밑바닥에서 고양이가 가르쳐준 소중한 것입니다. 먹고 자고 일하고 그저 물 흐르는 대로 살다가 문득 한 번씩 떠오르는 생각이 있죠. 내가 살고 있는 인생은 무엇일까? 막연하게만 느껴졌던 이 인생이 고양이를 만나면 조금은 유쾌하고 감동적인 철학으로 우리에게 스며듭니다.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아무리 흠없이 행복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아프게 곪은 상처 하나쯤은 있기 마련입니다. 이 책은 슬픔의 밑바닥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이웃, 친구, 가족 등 우리네 사연을 담아 한편의 인간극장을 보여줍니다. 길거리를 방황하는 고양이들을 우리는 길고양이 혹은 도둑고양이라고 부릅니다. 시끄럽고 쓰레기 봉투를 뒤져 지저분하게 만드는 귀찮은 존재라고 여겨졌던 그 생명들을 이 책에서 행복의 매개체로 재탄생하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우리는 보잘것없고 하찮다고 생각했던 어떤 것들을 다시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한 구석에 슬픔이 축축하게 자리 잡은 우리 인생과 고양이의 만남. 행복을 바로 눈앞에서 찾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이 책을 권합니다.